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입니다. 사울이 다메섹을 향하여 갈 당시의 사울의 모습은 위협과 살기가 등등한 무서운 모습이었습니다. 다메섹으로 가고자 하는 이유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가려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사울이 예수님을 믿고 변화될 것이라고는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오직 단 한 분 예수님만이 사울의 변화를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내가 구원받은 것이 내가 착해서 혹은 선하게 살아서가 아님을 깨닫게 되기 원합니다. 사울처럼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나를 불러주신 전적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사울에게 보낼 또 한 사람이 필요하셨습니다. 사울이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있을 무렵 하나님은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직가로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단 한 사람의 회심을 위하여 하나님은 많은 사람들을 필요로 하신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도 수많은 분들의 손길과 기도가 필요했음에 또한 감사한 이 아침입니다. 고넬료와 그의 가정을 구원시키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베드로의 집으로 찾아갈 사람들을 선택하셨습니다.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를 위해서 하나님은 빌립을 광야로 보내셨습니다. 바울의 빌립보 전도를 위해서 하나님은 루디아와 그의 가정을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한 사람을 구원시키시기 위하여 또한 하나님의 크신 사역을 이루시기 위하여 그에 합당한 사람을 찾으시고 만나게 하시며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계신 것입니다. 나를 통해 하나님의 크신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늘 기도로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시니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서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가장 기뻐하시는 복음의 기쁜 소식이 전해질 수 있도록 기도로 준비하고 깨어 있으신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복음 전파는 하나님이 가장 소원하시는 것이며 한 생명이 온 천하보다 귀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새 영혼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될 수 있도록 주님께 쓰임받는 귀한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